혹시 마늘을 이것과 같이 먹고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계신가요? 또한 어떤 여성분이 마늘을 먹고 결국 과다출혈로 사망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궁합이 맞는 음식이 있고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실제로 궁합에 맞지 않는 음식을 드시다가 금세 몸이 안 좋아지거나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노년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매일 먹는 음식에 대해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무조건 몸에 좋을 것만 같은 이 마늘에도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지만 반대로 매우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잘 알고 드시면 약이 되지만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늘의 효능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계 10대 건강식품이자 슈퍼푸드로 꼽히는 마늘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건강식품입니다. 마늘하면 대한민국이라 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늘 소비량은 엄청납니다. 생마늘을 일주일에 2번 정도 먹으면 폐암 발생 확률이 44% 감소하고 흡연자의 경우에도 30%가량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하루에 마늘을 반쪽씩 계속 섭취하면 위암 발생 위험이 50%, 대장암 발생 위험이 30% 정도 낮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암 예방에 좋을까요? 그 답은 구워 먹기보다는 생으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생마늘에는 강력한 향균 및 살균 작용을 하는 유해균 증식을 방지하는 알리신 성분을 생성하는 알리나제 효소가 자연스럽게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알리신에는 감기 및 기관지염의 원인이 되는 연쇄상구균 및 포도상구균 등을 죽이는 강한 살균력이 있기 때문에 피로할 때나 감기에 걸렸을 때 먹으면 즉시 효과가 발생합니다. 알리신은 비타민 B1의 흡수를 좋게 할 뿐 아니라 단백질의 소화도 촉진시켜줍니다. 때문에 마늘은 허약 체질을 개선해주고 몸의 활력을 높여주는 강정식품으로 손꼽습니다. 그렇다고 꼭 생으로 섭취해야만 건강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좋고 익혀 먹어도 효과가 조금씩 다를 뿐 건강에 다 좋습니다.
마늘을 60도 이상으로 가열하면 아조엔이라는 물질이 생마늘에 비해 더 늘어나는데요. 아조엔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 마늘에 열을 가하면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증가해서 항산화 능력을 올려줍니다. 혹시 마늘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이 얼마나 되시는지 아시나요? 무려 400여 종에 달합니다. 이렇게 영양물질은 많은데 또 콜레스테롤은 없습니다. 거기에다 마늘은 간에서 지방을 만드는 효소 활동을 막아 콜레스테롤 합성을 저해하는 작용까지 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을 때 마늘을 함께 먹으면 좋은 이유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늘에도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인 심장병 환자라면 마늘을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액이 뭉치거나 딱딱하게 굳는 것을 막는 항혈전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마늘을 많이 먹으면 지혈이 잘 되지 않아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술을 앞둔 환자들의 경우에는 일주일 전부터 마늘 섭취를 금해야 합니다. 또한 위장병이 있거나 위가 약한 사람도 역시 생마늘은 피하셔야 합니다. 생마늘은 위벽을 자극하는 알리신이라는 물질을 생성해서 섭취하게 되면 위벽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늘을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마늘장아찌입니다. 마늘장아찌는 한국의 전통적인 반찬 중 하나로 다양한 식당이나 가정에서 자주 즐겨 먹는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마늘을 발효시켜 담은 것으로 그 특유의 맛과 향은 한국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마늘장아찌에 사용되는 설탕이 건강에 매우 안 좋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늘은 알리신과 같은 활성 성분을 함유하여 항산화, 항염증, 항암 효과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마늘장아찌에 들어가는 설탕은 고칼로리이면서 영양소가 적은 식품입니다. 과다한 설탕 섭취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설탕이 과도하게 들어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장아찌를 비롯한 다양한 요리를 준비할 때는 설탕을 최소화하고 영양가 있는 다른 식재료를 활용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마늘과 함께 드시면 보약보다 더 좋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마늘즙입니다.
마늘즙이 건강에 좋다라는 말이 돌면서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늘즙은 마늘의 효능을 집약적으로 담고 있어서 생각보다 더 놀라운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마늘의 여러 가지 성분 중에 하나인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를 보호하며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즙에는 이 알리신이 농축되어 있어서 항산화 효과를 더욱 효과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하는 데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마늘즙을 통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즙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감기나 독감과 같은 감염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몇몇 연구에서는 마늘 섭취가 위암과 대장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마늘즙은 이러한 성분을 농축 형태로 섭취할 수 있어서 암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요소를 활성화시켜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마늘즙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이 독이 되는 최악의 경우 두 번째는 생마늘 그 자체입니다. 몇몇 사람들이 수술을 앞두고 건강에 좋다는 각종 건강보조식품을 챙겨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드시면 큰일 납니다. 몇몇 분들은 수술 전후 출혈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대구에 있는 카톨릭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마늘즙을 복용 중이던 72세 남성이 전립선 절제 수술 후 많은 양의 출혈로 수혈을 시행한 사례가 있었고, 마늘즙을 즐겨 먹던 37세 여성 역시 자궁적 출수술을 하다가 과다출혈로 재수술을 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알리신이라는 마늘 성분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액 응고를 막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수술을 앞둔 환자나 수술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과 혈액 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마늘 섭취는 중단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럼 마늘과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마늘과 돼지고기는 궁합이 매우 좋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돼지고기가 우리 건강에 좋은지에 대한 의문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적절한 섭취량과 조합으로 먹는다면 돼지고기는 우리 건강에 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늘 채소와 함께 조리된 돼지고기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에너지를 키우는 훌륭한 음식 조합입니다. 돼지고기가 건강에 나쁘다는 주장은 대개 포화지방 함량 때문인데요. 포화지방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관이 막히고 비만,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건강을 해치는 주범은 포화지방이 아닌 정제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에 있다는 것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혈액의 중성 지방이 증가하는 것은 고탄수화물 식사로 인해 발생합니다. 중성 지방은 간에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으로 이는 과식과 고탄수화물 식사로 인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역시 우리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아닙니다. 사실 콜레스테롤은 뇌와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이며 만성염증이 치매의 주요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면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다양한 연구 결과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절제된 양의 돼지고기를 적절히 조리하여 즐기는 것은 전혀 건강에 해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삼겹살로 만든 수육은 매우 맛있는 선택이며 밥과 함께 먹을 때는 양을 적당히 조절하고 마늘과 다양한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만성염증을 줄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 세 번째는 바로 마늘빵입니다. 마늘빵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음식으로 분류됩니다. 이것은 혈당을 높이는 음식에 해당하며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는 고탄수화물 음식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마늘빵은 웬만하면 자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이 들어간다고 해서 모든 음식이 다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오해는 건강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설탕과 밀가루를 포함한 고탄수화물 음식을 지나치게 섭취하는 것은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빵은 고탄수화물 음식이라 혈당을 높입니다. 그러나 혈당이 즉시 상승한다고 해서 당뇨병이나 치매에 바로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지속적으로 높은 혈당을 유지하는 것이며 이것이 만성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도한 설탕과 밀가루 음식을 드시는 것을 자제하고 염증을 줄이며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세 번째는 바로 꿀입니다. 꿀은 자연이 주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도 강력한 항산화제인 알리신을 포함하고 있어서 두 식품이 결합하면 굉장히 큰 효과가 발생해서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꿀은 천연 에너지원이며 마늘은 체내의 에너지 생성을 돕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면 체력의 에너지를 높이고 기력이 강해집니다. 또한 마늘과 꿀을 함께 드시면 감기와 독감을 퇴치하고 신체를 해독해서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럼 오늘은 꿀과 마늘을 이용한 마늘꿀 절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꿀 절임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깨끗하게 손질된 생마늘을 10분간 쪄서 식힌 다음 유리병에 넣고 그 위에 마늘이 잠길 정도로 꿀을 부어 실온에서 1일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두고 드시면 됩니다. 마늘꿀 절임은 아침 공복에 3알 정도씩 꾸준히 챙겨 드시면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여주며 혈압을 자연적으로 조절하는 데도 매우 좋습니다. 꼭 한번 마늘꿀 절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시 한번 총정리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악의 음식은 마늘장아찌입니다. 마늘장아찌에 들어가는 설탕이 고칼로리면서 영양가가 적은 식품입니다. 가급적 적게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최악의 음식은 생마늘 그 자체입니다. 절대로 수술이 예약되어 있으신 분이나 수술하신 직후분들에게는 마늘을 가급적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최악의 음식은 마늘빵입니다. 마늘이 함유되어 있는 빵이라고 생각해서 건강한 빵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늘빵은 대부분 기름에 튀겨낸 음식이라서 그렇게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반대로 최고의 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음식은 마늘즙입니다. 마늘즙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최고의 음식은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우리가 야채뿐 아니라 고기를 통해서 단백질 섭취를 하는데요. 수육과 함께 먹는 마늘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최고의 음식은 꿀입니다.
꿀은 그 자체만으로 항산화제이며 마늘과 함께 드시면 몸에 독소를 없애주고 면역 체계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